자, 옥상에 왔습니다. 와.
네. 아니, 아니면은 아니면 집에 쉬실래요?
같이 가시죠.
네? 진짜 자고 가야 돼요. 아, 아니면 커피 커피 빨로 가거나. 아, 일단 저쪽 갈게요. 아니, 담요 있었어.
<laughs>
아, 아, 씨, 떨면서 잤는데 자, 자, 담요 있었어요. 챙기셨어요?
어떤 거요? 레이저?
네, 네, 뭐, 뭐 챙기신다고 하셨죠?
아.
지금 늦잠 자가지고 오고 계시대.
네.
아, 아, 왜 저거 입고 잤지?
아.
아, 이게 자니까 체온이 확 떨어져가지고
<laughs> 네. 어. 몇 시에 오셨어요, 여기?
아홉 시.
네. 두 시간 전에 와서 지, 지하 주차장에서 떨고 있었다고요? <laughs>
괜찮았는데 아, 자니까 진짜 막 무슨 보조 배터리 챙기고 막 했는데 겨를이 없어요.
네.
못 자가지고. 아. 저거 저건가요?
어.
진짜.
어, 그러게요. 아, 베트남 쌀국수 집이 있구나, 여기. 아, 저 주머니에 이거 있었는데 이거 드실래요? 어, 어제 어제.
어, 아, 아 괜찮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아.
네.
네, 이쪽으로.
네, 안녕하세요.
아.
아, 저 화면만 녹화했었는데 괜찮나요?
네, 저는 상관없습니다.
네네네.
근데 인적 인, 아 그러세요?
브이로그 찍느라. 네.
인적사항 나중에 안 보이게 좀.
아, 네.
삼월 일 일 하시면 퇴근하시는 건 아니죠?
어쨌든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우, 진행 잘해주셔가지고. 아, 진짜 모니터 너무 커서 잘 모니터 너무 커가지고 처음에 못 자가지고 모니터를 가, 같이 이렇게 보면서 계속 계속 자켓 입고 자다가 죽을 뻔했어요. 아, 더워서 죽겠어요? 일부러 되게 그죠?
뭐 일부러 해놓은 것 같은 드는데 글쎄요.
떼기 좋으려고 이렇게 했나?
어쨌든 나
그냥 라인이 있는 느낌?
여기 거의 뭐 저희 전용으로 이제
<laughs>
이런 열쇠는 왜?
회의실.
그럼 저, 저런 데는 나중에 개방되는 공간인가요? 헬스장, 헬스장은 지금 다 들어와 있길래.
저거 이거 사다리는 여기 있는 거예요, 그냥?
네.
정리하시고 네, 연락 주세요. 어, 갑자기 근데 city view 괜찮아 보이는데? 이뻐 보이지 않아요?
<laughs> 원래 우리 삼 뷰 봤었는데 삼 뷰 더 좋아했네.
그러니까 아니 삼 view보다 이게 예쁜데?
아니, 여기 삼류도 있어.
어, 그니까 여기. 아니 저는 근데 저 중고차 단지 view가 뭔가
어, 나 찍고 있어요.
네?
<laughs>
저거를 뭔가 손에 쥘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잖아요.
굳이 저기를?
<laughs>
소감을 얘기하시오.
아, 감회가 새롭습니다.
오, 진짜 감회가 새롭다 이거.
네. 파이팅!
화이팅!
네. 어, 여기 그, 아 근데 괜찮, 진짜 좋아요.
야,
여기 정원도 보이고.
어이 박 사장,
어, 예.
소감을 얘기하시오.
박프로.
제, 제가 무슨 사장입니까? 아, 아 근데 저희 옥상을 한번 가봐야 돼요.
박프로, 박프로. 네.
대박나자!
파이팅! <laughs>
야.
옥상은 피에이치, 납,
피에이치 뭐 농도 아닌가요? 피에이치 뭐의 약자죠?
납, 펜트하우스.
어, 펜트하우스요? 맞나요?
뭐, 모르.
펜트하우스!
펜트하우스 아, 하우스 맞나요?
펜트하우스. 어, 하우스 맞아.
필로티 이런 저 이런 것처럼 지붕 뭐 이런 뜻.
아니야, 피, 펜트하우스.
펜트하우스가 맞나요?
응, 맞아.
펜트하우스에
모르시면 네이버 지식인으로.
펜트하우스에 입장해 보겠습니다.
따라라따라라라, 따라라, 따라라.
열리네 근데 양쪽으로 열리네요. 저쪽도 문이 있던데. 아, 밝다.
와, 아, 여기서, 와, 여기서 뭐 촬영하는 공간이 너무 많은데?
와, 오늘 해, 해 좋다.
이야.
아, 좋네요 진짜.
어.
다른 건물 위에랑 다르네. 야, 좋다.
여름에 사람들 여기 많이 올라오겠다. 이거 청소 누가 하나? 근데 이게 담이 너무 높다.
안, 안 높으면
뭐 자살률이 높아져? 담이 높으니까 전경이 안 보이잖아. 아, 저기 있구나.
아, 저쪽은 좀, 네, 저쪽은 이제 울타리로 돼 있네요.
어, 펜스.
어, 전망이 좋은 쪽, 쪽만 울타리로 했나 봅니다.
아, 청소 안 된대. 청소 안, 안 되는 거야, 안 한다는 거야?
이게
이거 확실히 말을 해서, 이거 관리자님 보시죠.
그러니까
청소를 안 하는 겁니까? 안 된다는 겁니까?
또 이거 누가 치우나요?
그냥 청소를 안 한다는 거지 치우질 않는다는 건 아닐까?
무슨 말인가요?
청소는 안 하는데 저런 건 치워준다. 뭐 이런 느낌?
바닥에 침 뱉은 거는 청소 안 하지만
네, 쓰레기통은 비워주고
네.
근데 바닥에 치면 알아서 마를 텐데?
그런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. 침 마른다고 뱉지 말라는 건데 지금. 와, 낭만 있으시네요 두 분. 두 분이서 얼마나 되셨나요?
얼마나 됐나요?
여기?
백 일?
이제 오십 일?
아, 예.
어, 여기는 뭐 상추, 상추 키우는 건가요?
십이월.
아, 이게 다 크겠는데.
어.
버스 회사 view, 구름산. 이게 구름산이라고 합니다. 생각보다 커요.
묘지.
지훈이 휴대.
야, 어, 저쪽 테라타워 쪽도 정원이 크긴 큰데.
저기는 태양광, 태양열. 어, 우리 심심한데 저 한번 꼭대기 올라가 볼까요?
네? 아니 아니 굳이 그럴.
일을 못 따라서.
아, 맞다. 자, 점프.
어.
아, 맞다, 맞다.
자, 옥상에 왔습니다. 와.